최고가 되고 싶어?
진짜를 보여줄게.
다 똑같으면 내가 아니잖아.
하나라 하더라도 제대로. 그래서 우리는 경북 바이오 마이스터.
이론만?
아니.
우리는 국내 최고의 최첨단 실험 실습실에서 기초부터 심화까지 단계별로 현장 실무 중심으로 실력을 키우며 바이오 품질 관리 전문가로 성장하고 있어.
체계적인 전문 교육을 받으면서
기업 현장을 그대로.
바마보, 우리는 미래의 마이스터.
스스로 의미 있는 일을 찾아 빠르게 성장하는 나.
취업 걱정은 없어.
우리가 중심이니까.
즐거운 학교 생활? 그건 포기 못하지.
체력도 챙기고 놀 땐 확실하게.
편안한 생활 공간.
끝이 아니야. 혜택이 이만큼. 왜 이렇게까지 하냐고? 경북 바이오 마이스터 고등학교는 바이오 의학 분야 기술인재 양성학교니까. 그렇죠, 선배님?
안녕하세요. 저는 경북바이오 마이스터 고등학교 3기 졸업생 한지연입니다. 저는 현재 한미약품에서 QC 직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산업수요 맞춤형 교육을 통해 바이오 식의약 품질관리 분야의 기술형 인재로서 성장할 수 있다는 그런 확신과 비전을 보여준 학교입니다. 기업 현장에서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기자재를 갖춘 실습실에서 산업 현장과 연계한 실무 교육을 통해 제가 취업하고자 했던 한미약품 품질관리팀에 근무할 수 있었고, 또 현재 자부심을 가지고 근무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경북바이오 마이스터고 3기 졸업생 민슬기입니다. 저는 현재 GC셀에서 항암면역 세포 치료제를 생산하는 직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학교에서 제시하는 3년간의 탄탄한 로드맵을 통해 저는 신성장 바이오 산업 분야의 인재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학생 개개인의 역량에 맞는 직무 안내와 취업처를 제시하는 경북 바이오 마이스터 고등학교만의 맞춤형 취업 컨설팅이 저에게 너무나 큰 감동이었습니다. 고등학교 진학이라는 중요한 선택, 저의 선택은 경북 바이오 마이스터 고등학교였습니다. 여러분들도 경북 바이오 마이스터 고등학교를 선택하세요.
잘 들었지? 선택은 너가 하는 거야.
지금 여기로!
경북 바이오 마이스터 고등학교.